안녕하십니까, 천동다육의 차차입니다. 오늘 일요일인데 지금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아, 많이 내리지는 않는데 좀 빗방울 소리가 되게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가을 분위기하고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준비한 아이들 소개해 드릴게요. 에이 팔십일 번입니다. 마리아 철화. 아, 사이즈도 좋고 금도 좋고 그리고 전체적인 철화의 엮임도 좋은 마리아 철화예요. 금의 발현이 굉장히 좋은 아이입니다. 어, 사이즈는 지금 이 아이가 십사 센티미터, 십, 십오 센티미터까지 십사 센티미터로 말씀드릴게요. 화분에 가득 차는 마리아 철화 에이 팔십일 번이고 칠만 원이에요. 에이 팔십이 번 마리아 철화입니다. 어, 이 아이도 지금 수형이나 금의 발현 굉장히 좋고, 아, 이 아이는 지금 철화인데도 보면 입장이 이렇게 손가락 폭이 넓은 이 정도의 좋은 입장을 갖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금의 발현도 좋고 사이즈도 괜찮아요. 이거 한번 재볼게요. 아, 사이즈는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이 아이 보시면 그 전체적으로 금 발현 좋은 마리아 철화이고 에이 팔십이 번입니다. 오만 원이에요. 에이 팔십삼 번 호피 복륜입니다. 먼저 수형 보여드릴게요. 수형 보시면은 수형은 굉장히 반듯하게 잘생겼어요. 입장, 얼굴이. 그리고 옆에 보시는 요런 입성, 입성도 두툼하고 그리고 옆에서 보는 층수도 괜찮습니다. 입장 뒤에서도 지금 복륜금 전체적으로 또렷하게 잘 보이고 있어요. 어, 요 아이는 호피 복륜, 호피의 금이, 호피 스타일의 금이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복륜으로 들어갑니다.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또렷한 복륜금 확인할 수 있어요. 어, 요렇게 보면은 지금 요 정도에서 적심을 하면 어떨까 싶어요. 위에서 지금 금 굉장히 좋고 속에서도 지금 금이 잘 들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어, 요거 사이즈는 지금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 사이즈 좋은 호피 복륜 에이 팔십삼 번입니다. 십만 원이에요. 에이 팔십사 번입니다. 핑크 마리아. 어, 요 핑크 마리아 전체적으로 수형 굉장히 잘생겼고, 그리고 금 발현 보시면은 여기 뒤쪽이고 여기 앞쪽이에요. 금 발현도 좋고, 요런 아이 입성을 보시면은 입성이 진짜 두툼하게 잘 성장한 핑크 마리아입니다. 뿌리 당연히 좋고 밭에서, 밭에서 잘 성장하고 있는 핑크입니다. 사이즈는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왔고, 에이 팔십사 번입니다. 핑크마리아. 이 아이 삼십오만 원이에요. 팔십오 번입니다. 꽃눈 마리아 쌩얼. 이 아이 보시면 이게 아, 꽃눈인가 싶을 정도의 좋은 수형 그리고 입성 가지고 있는 꽃눈입니다. 얼굴도 굉장히 반듯하게 잘생겼고 지금 생장점에 있는 입장에서도 금 좋고, 옆에서 보시면은 수형이나 이런 층수 그리고 밑에 있는 입장까지도 모두 다 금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시면 입장이 모두 다 환엽이에요. 환엽의 입장과 요런 두툼한 입성, 좋은 조건은 다 가지고 있는 바로 꽃눈입니다. 이 아이 쌩얼, 쌩얼이고, 어, 보시는 것처럼 다시 한번 환엽 그리고 짚어드리고, 요런 입장 두툼한 입성, 수형도 반듯하고 이 아이 꽃눈 쌩얼, 사이즈는 구 점 오 센티미터, 귀한 꽃눈 쌩얼인데 더 잘생긴 또 얼굴까지 좋은 꽃눈입니다. 에이 팔십오 번이에요. 에이 팔십육 번입니다. 꽃눈 철화. 아, 요 아이는 꽃눈 철화인데 전체적으로 금의 색감이 굉장히 밝은 색감으로 어, 발현됐어요. 그리고 요 아이 지금 밭에서 자라고 있고 뿌리 튼튼하게 잘 내렸습니다. 어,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 나왔어요. 에이 팔십육 번 꽃눈 철화. 금의 색감이 좀 더 밝은 색감의 금을 갖고 있습니다. 오만 원이에요. 에이 팔십칠 번입니다. 퀸즈 마리아. 이 아이는 퀸즈 마리아 대품이고 바로, 어, 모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사이즈 십사 센티미터 나오는 굉장히 큰 사이즈. 옆에서 보셨을 때 층수 그리고 금의 발현 아주 완벽한 퀸즈 마리아입니다. 이 아이는 바로 모주로 사용하시면 돼요. 에이 팔십칠 번이고 이 아이 십만 원입니다. 에이 팔십팔 번 꽃눈 철화. 이 아이는 한 중품 정도 되는 큰 사이즈의 꽃눈 철화예요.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 아, 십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 크기, 수형, 금 발현 굉장히 좋아요. 아, 지금 정면에서 보시는 모습입니다. 아, 입장을 보시면은 입장 두께 두툼한 입성 좋고 철화 엮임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반대편까지도 철화 엮임 좋고, 아, 금도 물론 발현 잘 됐지만 수형, 입성 좋은 꽃눈 철화 십 점 오, 아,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에이 팔십팔 번입니다. 십오만 원이에요. 에이 팔십구 번입니다. 메탈 프라임. 요거는 메탈 프라임 군생이에요. 지금 왼쪽에 보이는 하나, 오른쪽에 보이는 하나, 그리고 가운데 하나, 두 개에서 총 사 두짜리인데, 가운데 보이는 아이들은, 어, 요 아이들은 금기가 거의 조금 있긴 하지만 펄감은 있지만 요 아이들은 무지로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왼쪽 아이와 오른쪽 아이가 금입니다. 색감도 또렷하게 차이 나죠. 먼저 오른쪽 아이 보시면은 요 아이도 지금 물이 잘 들었는데 요거 수형도 괜찮아요.
그리고 왼쪽 아이, 이 아이 사이즈는 조금 더 큽니다. 색감도 좀 더 많이 예쁘게 들었어요. 지금 가운데 두 아이, 가운데 이 아이 하나, 그리고 뒤에 또 아이 하나. 총 사 두짜리 메탈 프라임이고 색감이 너무 예쁘게 잘 물들어서 여러분께 한번 소개해드립니다. 이 아이 전체적으로, 아, 요 크게 한번 재볼게요. 제일 큰 아이 사이즈 육 센티미터 나오고, 요 아이는 한, 아, 요 아이도 육 센티미터 나오네. 사이즈는 같은 육 센티미터. 요게 조금 더 크네. 둘 다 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 지금 가운데 아이 두 더 있고 왼쪽 오른쪽이 금이에요. 에이 팔십구 번입니다. 메탈 프라임 사두 오만 원이에요. 에이 구십 번입니다. 콩마리아. 아, 이렇게 위에서 보시는 모습입니다. 이 아이는 쌩얼이고 가운데 부분 보시면 생장점에 살짝 지금 변이가 보이는데 아마도 아, 분지가 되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 금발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잎장도 폭이 넓은 환엽 잎장 가지고 있고, 옆에서 보시는 이 층수도 굉장히 좋은 아이입니다. 잎장 뒷면까지도 금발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수형 확인해 주시고, 뒤쪽, 여기가 앞쪽 금발현 층수. 요거 크기 한번 재보면 사이즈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십이 센티미터 나오는 크기입니다. 수형, 잎성, 금 좋은 콩마리아 에이 구십 번입니다. 이십만 원이에요.